아토피피부염 아토피 아토피성습진 35년의 아토피 피부염이 어쩔 수 없이 어둡고 칙칙한 옷만을 선택해 하였지만 아토시소탕 아토시소환이 밝고 화사한 옷을 향하게끔 도와드립니다. 35년의 세월을 아토피 피부염으로 힘겨워하셨던 여성 환자분께서 내원하셨습니다. 태어나 얼마 지나지 않아 시작된 아토피 피부염과 함께 지난 30여 년의 시간 동안 유아기와 아동기, 학동기, 사춘기를 지나 성인으로서의 직장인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 겪으셔야만 하셨던 지난 시절을 몇 마디의 무슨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라는 암울하고 답답한 심리적 위축 속에서 늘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피부의 가려움과 피부의 갈라짐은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었다고 하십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치료를 포기하고 더 심해지지 않기만을 바라면서 경구용 양약과 연고 사용을 통해서 낫지는 않더라도 가려움의 고통과 갈라짐의 아픔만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다고 하십니다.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많은 말씀을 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여성으로 지내셔야만 했던 사춘기 시절부터 지금 시점까지의 삶이 어떠하셨을지는 많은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을 뵈면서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통상적인 설명이 필요치 않음도 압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나으실 수 있으십니다. 라고 말씀드리며 기존의 처치를 중지하지 않으시면 리바운드 현상 없이 지속적으로 좋아지시겠지만 혹시나 기존 처치를 줄이시거나 중지하시면 리바운드 현상이 필연적으로 있으면 인식하시고 대응하시면 되십니다. 아토시소탕, 아토시소환은 명인현상이 없기에 새로운 변수만 개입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좋아지시게 되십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불어 여성분으로서 사춘기 시절의 설렘을 느끼지 못하셨을 텐데 아토시소탕, 아토시소환을 복용하심에 따라 점차적으로 어둡고 칙칙한 옷에서 벗어나 밝고 화려한 옷을 찾게 되실 것입니다. 라고 격려해드리면서 하루 3회 복용 기준으로 26일에서 27일 물량의 아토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처방해 주신 한약을 복용하고 35년의 아토피 피부염 피부가 하루 3회 복용에 한 달도 되지 않아 벌써 조금씩 수분을 머금고 보습이 되는 듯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아토시소탕을 잘 복용하셨습니다. 지금은 수분을 머금기 시작하였지만 어느 순간부턴가는 유분을 머금어 점점 더 촉촉해지고 뽀송한 피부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